어, 네. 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 요러한 함수가 있을 때 요러한 함수가 어, 절대 연속이냐 요렇게 이제 어, 판단하는 예제인데 일단 요거를 그려보죠. 음, 구간은 영, 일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영보다 작을 때는 영이네. 그쵸? 그 다음에 영보다 어, 같거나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분의 일이니까 요렇게 쓸 수 있, 그릴 수 있죠. 음. 그 다음에 일보다 이제 같거나 클 때는 일이네요. 어, 요렇게, 어, 요렇게 되어 있네요. 어, 요러한 모양입니다. 음. 자, 이게 이제 그 요러한 함수가 이제 에프엑스라고 할 때, 어, 질문은 뭐냐면은 에프엑스가 어, 절대 연속이냐? 요거를 물어보는 겁니다. 어, 요거를 이제 답변하는 방법은 어, 그 되게 쉬운 방법이 있어요. 하나가. 어, 뭐냐면은 그 우리가 그 개념만 잘 이해를 하면은 이 미분 가능한 조건이 이제 되게 세죠. 어, 미분 가능하면은 절대 연속이고 절대 연속은 또 연속보다 센 조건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미분 가능하면은 절대 연속이고 절대 연속이면은 연속이다. 어, 우리가 이게 이런 거를 아까 살펴봤죠. 어, 그 원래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건 요거죠. 미분 가능하면은 연속이다. 이게 이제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요 정도의 개념만 이제 알고 있었는데 이 사이에 이제 절대 연속이라는 어, 개념이 끼어가지고 어, 미분 가능하면은 절대 연속이고 절대 연속이면 연속이다. 이제 요런 게 어, 우리 지금 추가가 된 거죠. 요거만 보면은 절대 연속이면은 연속이잖아요. 그러면 연속이 아니면 절대 연속이 아니겠죠. 그렇죠? 요 함수는 연속이 아니죠. 여기 끊어져 있잖아. 눈으로 봐도 그냥 끊어져 있잖아요. 이 부분에서. 어, 그래서 연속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절대 연속이 아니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절대 연속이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걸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어, 그 절대 연속에 대한 definition이 지금 어, 그렇게 와닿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거고 익숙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 우리가 요 간단한 example에 대해서 데, 절대 연속에 대한 definition을 한번 이제 다시 체크해 보면서 어, 뭔가 이제 그 의미를 다시 새겨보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다시 아까 그렸던 에프엑스를 그리게 되면은 어, 요런 식으로 음. 요거 뭐 그 베르누이 분포의 씨디에프가 되겠죠. 요 점프 사이즈가 이분의 일이고 영, 일에서만 이제 mass를 가지니까. 음. 아무튼 뭐 그런 거 몰라도 일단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다고 칩시다. 어, 에프엑스는 절대 연속이 아닌 거는 알겠어요. 요거를 정의해 놓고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연속이라면은 어, 모든 b에 대해서 람다의 b가 영이면 뮤의 x의 b가 영이겠죠. 그쵸? 요 스타를 성립하면은 절대 연속이죠. 그런데 어, 딱 봐도 요러한 부분에는 뭔가 이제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이렇게 끊어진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추측은 뭐냐면은 b가 요렇게 되거나 아니면 b가 요거일 경우에는 어, 절대 연속이 성립 안 할 테니까 그 스타가 성립 안 할 거다. 요런 추측을 할 수 있죠. 그쵸? 스타를 한번 봅시다. 일단 b가 요거로 이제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람다의 b는 뭐가 돼요? 영이네. 어, 한 점의 길이는 영이니까. 그쵸? 어, 그러면은 요렇게 될 것 같네요. 어. 얘는 영이 맞는데 어, 얘도 영이 되면 스타가 성립한다는 거니까. 그쵸? 그럼 뭐만 하면 돼요, 이제? 뮤의 x에 계산만 하면 되죠. 그쵸? 다시 말하면은 b는 아까 이제 요러한 집합으로 봤으니까 요거를 이제 계산만 하면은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요 한 점의 집합은 어, 어떻게 볼 수가 있냐면은 요러한 극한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요 요거는 뭐 그냥 직관적으로 어 그렇겠네라고 이제 어 이해하고 넘어가도 되고, 조금 조금 더 엄밀한 버전으로 따져보면은 얘는 뭐예요? 한번 그려볼까? 어, x가 아 x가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x 자리에 어, 영을 대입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 영이 이렇게 닫혀 있고 그 다음에 n이 일일 때에는 어, 마이너스 일, 어, 요러한 구간이고, 그쵸? n이 만약에 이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러한 구간이 되고, n이 만약에 삼이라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요러한 구간이 되니까 얘는 뭐예요? 감소하는 집합열이죠. 어, 그래갖고 요거 대신에 우리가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요렇게 쓸 수가 있죠. 어, 그러면 이제 그 일단 영은 무조건 요 여기에 포함이 되죠. 어, 영보다 작은 원소 이제 x에 대해서는 어, 얘가 여기에 어, 들어갈 수 없겠죠. 왜냐하면은 그 아무리 작은 x라도 어, 아, 아무리 이게 음수가 작으니까 아무리 그 아무리 영에 가까운 x라도 어, 아 이거 요거를 좀 말, 말로 쓰면은 그 이 영에 그것보다 더 영에 가까운 마이너스 n분의 일이 항상 존재하죠. 음. 그래가지고 어 그러한 m 어 엔 마이너스 일 그 이러한 구간에 대해서는 x가 어, 그렇죠? 그래서 요거의 교집합에도 들어가지 않겠죠. 어 아무튼 결국에는 요거 얘하고 어 얘를 종합하면은 뭐가 돼요? 요렇게 된다라는 게 어 결론이 나겠죠. Notability로 쓸 걸 그랬나? 이 정도면? 어 이게 다음 학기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거 수업하면. 음. 아무튼 이제 요렇게 된다는 거고, 그 얘는 어 요거를 이제 여기에 대입하면은 결국에 이제 뮤의 x는 어 limit 어 사실 그 좀 직관적으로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거긴 한데 어 점점 우리 배운 게 많아졌다 생각을 해갖고 제가 조금 더 계속 엄밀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 요렇게 쓸 수 있죠. 음. 왜냐하면 이제 얘가 요렇게 쓸 수 있었으니까. 그러면 다시 요거는 감소하는 집합열이고 첫 번째 항이 finite 하니까 방금 배운 거를 이용하면은 얘를 이런 식으로 뺄 수가 있죠. 그렇죠? 여기 있는 이 limit 부분을 어 이렇게 싹 끄집어내서 이렇게 밖으로 어 뺄 수 있고, 여기 이제 밖에 있는 거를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을 수도 있다고 했죠. 자, 요렇게 놓고 보니까 이제 limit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 뮤의 x에 요거를 이렇게 해야 되겠다. 요거를 다시 계산을 해봅시다. 이, 이거는 사실 그냥 이 에프엑스의 영 빼기 에프엑스의 어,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어, 그냥 요렇게 그냥 놓으면 되거든요. 어, 이게 그렇긴 한데 어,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네, 여기, 여기, 여기 써놓자. 음. 그러니까 좀 더 일반적으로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어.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구간 a, b라는 거는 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 빼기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어, a 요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뮤의 a, b라는 거는 어, 뮤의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요렇게 볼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요 구간은 요 구간보다 더 크죠. 예, 요거는 이런 관계가 성립합니다. 어, 포함하는 그 집합의 measure를 계산하게 되면은 그냥 단순히 이제 요렇게 쓸 수가 있고, 그렇죠? 요거를 다시 계산하면은 어, 얘는 정의에 의해 가지고 에프엑스의 b가 되고요. 네, 요쪽 부분은 다시 정의에 의해서 에프엑스의 a가 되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 얘는 얘가 되죠. 그래서 요렇게 되고, 어, 그래서 뮤의 x에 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컴마 어, 영 요거를 이제 계산하게 되면은 에프엑스의 어, 영 빼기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얘는 무한대로 갈 때 음, f의 x에 영 빼기 f의 x에 어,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어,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 있고 어 얘는 뭐예요? 에프엑스의 영은 여기 딱 보니까 어 일이네. 아, 이 이분의 일이네요. 그렇죠? 요 값이죠, 요 값. 이분의 일이고 어 에프엑스의 이제 엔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볼까? 어, 요거는 어 극한이 이제 요렇게 타고 오면서 생기는 극한이잖아요. 음, 그럼 뭐가 되겠어요? 얘는 빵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이 됩니다. 어. 지금 이제 너무 이제 풀이가 길어져 가지고 뭐 어쩌라는 건지 이제 잘 모르겠긴 한데 어 하여튼 얘를 계산하면 뭐란 소리예요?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죠. 그렇죠? 그래갖고 요거이지만 얘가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얘, 얘, 그 mu x의 b가 영이 아니라는 소리죠. 어, 왜냐하면 이분의 일이니까. 그래서 어, 요 조건이 성립하지 않고 그래서 얘가 성립하지 않죠. 음, 요거를 이제 그냥 간단하게 쓴 건데 간단하게 보다 그러니까 임의의 요거에 대해 가지고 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얘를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어 그 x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넣게 되고 어 그리고 요거에 이제 극한을 이렇게 뺄 수가 있죠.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방금 봤던 요거를 이용해 가지고 뺄 수가 있죠. 그래서 뺐습니다. 이렇게 이제 뺀 상태면 이제 이렇게 되는데 어 또 우리가 얘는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쵸? 어 아까 했던 겁니다. 요거를 이제 세부 계산하면은 어 요러한 식으로 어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아까 여기까지 계산했는데 어 얘를 이제 각각 lim을 취하게 되면은 요 부분이랑 이제 요 부분이 계산이 되어 가지고 음 임의의 x에 대해서 그냥 한 점에 대한 요 mu x 값은 어 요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어 요거 이제 괄호가 좀 생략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아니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limit을 취하면은 에프엑스의 x 마이너스 어, 차라리 요렇게 써야 되겠다. 요렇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여기 있는 밑에 있는 것도 다. 그래서 요거를 이용하면은 어 얘는 그 여기 있는 m도 람다로 바꿔야 됩니다. 이게 옛날에 만든 강의 노트라서 어 요것도 어, 다 이제 람다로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얘 얘는 이제 영이지만 어 요거의 값은 어 이분의 일이 되고 여기에서도 그러니까 점프가 있는 곳에서는 다 이제 어 요거 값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영하고 이제 일은 어 각각 이제 영과 일의 어 그 요 요 영, 일은 이제 disjoint하니까 이렇게 쪼갤 수 있고 얘는 이제 각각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에서는 일이 되겠죠. 아무튼 뭐예요? 어 모든 b에 대해 가지고 얘가 어 영일 때 뮤의 x가 어 영이 되는 거는 아니다라 아니라는 거죠. 어 그러한 b를 우리는 세 개나 찾았습니다. b를 이렇게 놔도 되고 b를 이렇게 놔도 되고 b를 어 이러한 식으로 놔도 어 이게 성립하지 않죠.